풍란 동해를 입었습니다. 풍란을 관리한다고 신경을 쓰지만 미처 생각지 못했던 틈새가 있어서 그곳을 통해서 찬바람이 들어와서 이렇게 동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동해를 입게 되면 이렇게 잎사귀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대형 금모단입니다. 자촉이 여러 촉 달려 있어서 올 한해 기르면 대주로도 갈 수 있는 그런 금모단인데 순간의 실수로 이렇게 안타깝게도 무너져 내리게 되었습니다. 어리고 여린 자촉부터 무너져 내리더니만 그 다음에 모촉의 잎장들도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위쪽 잎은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조금 시간이 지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동해를 입게 되면은 서서히 이렇게 잎장이 떨어져 나가고 죽게 되는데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저는 발코니에 이렇게 창문에다가 복복이를 덧대고 창틀 사이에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서 전혀 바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는데 창문 잠금장치 이쪽에 테이프 바르기가 좀 곤란해서 여기에 스카치 테이프 바르는 것을 조금 소홀히 했더니만은 이곳으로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밤으로는 창틀에 버티칼을 치고 난대를 거실 쪽으로 좀 당겨 놓지만 낮에 햇빛을 좀 쬐게 하기 위해서 창으로 붙여 놓았는데 이렇게 잠금장치 쪽에서 바람이 들어와서 그쪽 가까이에 있었던 금모단 분 하나가 이렇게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잘 막아 놓았는데 유독 잠금장치 이것만 제대로 붙여놓지 못해서 이곳으로 바람이 들어와서 분 하나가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요 며칠 경기지방에도 십오 도, 십육 도까지 영하로 내려갑니다. 아무튼 여러분, 동해 피해 입지 아니하도록 발코니 이곳저곳 좀 잘 살펴보시고 관리를 잘하여 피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